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창호입니다. 네. 제가 책을 한 10여 년 전까지 한 22권을 썼다가 한 10년 동안 책을 못 썼어요. 써야지 써야지 하다 못 쓰다가 마침내 쓴 책이 결심 중독이라는 책입니다. 왜냐면 결심하고 굉장히 뭐 도전하고 그러다가도 이거 뭐 또 뭐 나중에 하지, 아니면 뭔가 구체적인 계획이 안 쓰다 보니까 뭔 책을 써야 될지, 책은 써야 되겠는데 라고 하다 보니까 10년의 세월이 됐고, 결심 중독 책이 나오고 지난주에 또 속을 털어놓으면 정말 친해질 거란 2탄이 또 나와가지고 지금 뭐 베스트셀러가 이제 될 것 같습니다. 좀. 우리 심리학을 하다 보면 딱 보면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을까? 뭐 이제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도움이 되기도 하는 게, 제가 42살에 우리 집사람을 만났어요. 저보다 이제 13살 어린데 발레리나였는데 심리학적으로 제가 꼬셔가지고 지금은 빨레리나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심리학이 쓸 때는 있구나라는 생각을 저도 딱 처음으로 느꼈어요. 43살에 결혼해서 이제 큰아들이 8살, 둘째 6살. 지난달에 제가 또 늦게 딸을 낳아가지고 이제 2남 1녀의 아빠가 됐어요. 셋째 딸을 낳고 나니까 이제 세상이 좀 바뀌어요. 결심도 새롭게 하게 되고, 아들 둘 낳았을 때까지는 그냥 그렇게 즐겁게 살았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고 조금 더 책임을 져야 되겠다. 그리고 우리 자식들을 위해서라도 뭔가를 해야 되겠다 해서 제가 이제 새로운 목표 설정을 한 게 100권의 책을 쓰겠다라고 제가 이제 목표를 세웠어요. 그래서 지금 24권째 책을 썼는데 100권의 책을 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한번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람이 사실은요, 굉장히 합리적인 존재냐, 뭐 무의식적인 존재냐, 뭐 또는 뭐 감정적인 존재냐, 뭐 그럴 때 보면 사람은 굉장히 무의식적인 존재다. 프로이트가 말하면 의식이라는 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 우리가 막 이 직장 생활을 하고 <clears throat> 결혼을 계획하고 아니면 인생을 설계하는데 굉장히 뭐 논리적이고 분석적일 것 같잖아요. 그죠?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대개 보면 무의식적인 게 많고, 사람이 움직일 때도 보면 무의식적인 것에 의해서 고객이 감동하고 감격하는 것도 보면 무의식적인 게 굉장히 많더라. 그래서 무의식에 대해서 한번 좀 다시 생각해 보자. 예? 결혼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지금 다시 태어나면 지금의 배우자하고 결혼하겠냐 그러면, 예? 여자들의 경우에는 10명 중에 1명도 지금의 남편하고 결혼하겠다는 사람이 없어요.
남자들은 이제 조금 시간이 흘러가면서 지금의 아내하고 결혼하겠다는 사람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그죠? 지금의 아내하고 지금의 남편하고, 왜? 결혼할 때 보면 굉장히 계산해서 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 집사람이 저를 선택해서, 남자가 여자를 선택하는 게 아니고 동물의 왕국에서는 여자가 남자를 선택하는 거거든요. 동물의 왕국은 그거예요. 그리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가 어떤 결정을 하느냐가 중요해요. 우리 집사람이 저를 선택하지 않았으면 아마 결혼에 이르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저는 또 결혼을 한 지는 오래됐지만 한 9년 됐거든요. 9년 됐는데 혼인신고는 지난달에 했어요. 예, 좀 느리긴 하잖아요. 그랬더니 주변에서 그래요. 왜 혼인신고를 안 하고 사느냐 그랬더니 뭐 또 살다가 헤어질 수도 있고 복잡하고 뭐 귀찮기도 하고 어쩌고저쩌고 그랬는데 알고 보면 우리 집사람의 선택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셋째를 낳고서 그제서야 이제 혼인신고를 하게 되는. 남자 화장실에 가면 여기 파리 한 마리가 그려져 있어요. 그죠? 파리가 있어. 남자 화장실 가면 막 써 있죠. 그죠? 남자가 흘려야 될 것은, 흘리지 말아야 될 것은 눈물만이 아닙니다. 뭐 이렇게 써 있어요. 근데 이걸 어떻게 고칠 것인가 고민하다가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공항에서 고민을 합니다. 남자의 본능을 자극하자. 무의식을 자극하자. 남자는 사냥꾼 기질이 있더라. 무슨 사냥꾼 기질이 있는가? 여자들은요, 사냥꾼 기질이 아니라 채집형의 인간이에요. 그죠? 채집형의 인간이에요. 근데 남자는 먹을 게 떨어지면 몇 사람이 모여서 그냥 가가지고 으쌰으쌰해서 멧돼지 잡아 탁 돌아와요. 남자들은 뭘 좋아해요? 차를 좋아해요. 스피드를 즐기는 차를 좋아해요. 여자들은 뭘 좋아해요? 여자들은 백을 좋아해요. 왜? 과일을 따고 열매를 따가지고 그걸 담아올 백을 좋아해요. 그것도 명품 백을 좋아해요. 예? 그걸 사주는 남자를 좋아해요. 왜 그러냐면 백을 사준다? 그것은 뭔가를 나에게 결실을 줄 것이다. 여자가 꽃을 좋아하는 이유는 뭐예요? 향기가 있기 때문에, 아름답기 때문에 그것도 있지만 꽃을 주는 꽃이 있다면 나중에는 꼭 열매가 맺힐 것을 예측하기 때문에 좋아하는 거예요. 그 여자들은 뭐 결혼해서는 뭐 그냥 꽃으로 대충 때우려고 하는 걸 제일 싫어하더라고, 우리 집사람도. 우리 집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게 나이가 자꾸 들어가니까 저희 어머니도 그러지만 현차를 좋아해요. 현차를. 근데 남자들은 뭔가를 목표지향적이고 사냥꾼 기질이 있더라. 그래서 그럼 그걸 이용하자 해가지고 이 변기에다가 파리를 한 마리 그려놨더니 남자들이 화장실을 깨끗이 사용하는데 적중률이 80% 이상 높아지더라는 거예요. 야, 파리 한 마리를 여기다 그려놨는데 화장실을 더 깨끗하게 쓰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한국에 이게 이제 들어옵니다. 들어와갖고 홍대 입구에서 처음에 이제 파리가 딱 붙여지는데 실제적으로 잘 먹혀요. 그러니까 골프장에 가니까 뭐가 있냐면 여기 시커멓게 돼 있어요. 팔이 있는 부분이. 그러다 남자들이 소변을 보면 온도 감지에 의해서 이게 하얗게 변해요. 그런 다음에 나중에 네 글자가 나오죠. 나이스 샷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남자들이 그 재미에 그냥 거기에 집중을 하니까 화장실을 깨끗하게 쓰더라. 그래서 등장하는 게 바로 넛지라고 하는 게 됩니다. 넛지. 팔꿈치로 툭 치기만 해도 움직이더라. 막 사람들을 막 바꾸려고 할 때 교육을 시키고 벌금을 매기고 해서 바뀌어지지 않고 팔꿈치로 툭 치기만 해도 사람은 움직일 수 있더라. 그래서 이제 뭔가를 강압적으로 할 필요도 없다는 거죠. 무의식에 호소하라, 무의식에. 이 넛지라고 하는 책이 제 책보다 결심 중독보다는 재미가 없는데 그래도 읽어볼 만한 책이에요. 나중에 한번 참고를 한번 보세요. 사람이 그 계산을 할 때 보면 자, 8부터 이렇게 곱하기를 시작해요. 8부터 7, 6, 5, 4, 3, 2, 1 곱하면 얼마의 값이 나올까요? 다음 거 1부터 한번 곱해보면 1부터 8까지 곱하면 얼마나 나올까요? 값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예? 이렇게 조용해요. 주무시는 거예요? 눈 뜨고 다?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음 페이지 보실까요? 평균 값으로 해보면 8로 다 질문을 하면 평균 2250이 나와요. 근데 1부터 질문을 하면 512가 나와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8과 1이라고 하는 게 앵커가 되는 거예요. 앵커. 닻이 된다 이거예요. Anchoring effect라 그래요. 닻내리기 효과라고. 8로다가 질문하니까 2250 평균 값이 나오고 1부터 질문하니까 그보다 훨씬 작은 511의 평균 값이 나와요. 정답은 둘 다 틀려서 4320이에요. 근데 왜 이런 질문을 하느냐? 사람은 무의식적이라는 거죠. 자, 당신은 누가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습니까? 라는 질문과 당신은 누구를 지지합니까? 당신은 누가 대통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라는 질문은 다 다르다는 거죠. 한강의 길이는 1000km보다 길까요? 짧을까요?
한강이요?
네, 한강.
길지 않을까요?
그죠? 몇 킬로나 될까요, 그러면?
1500?
1500. 그럼 한강의 길이는 500km보다 길까요? 짧을까요?
어떤가요?
한강의 길이가, 전체 길이가 500km보다 길 것 같아요. 얼마나 될 것 같아요?
1200.
1200. 1000으로 질문하니까 1500이 나오고, 그죠? 500으로 질문하니까 1200이 나와요. 똑같은 질문인데도 무엇을 anchoring을 주고서 질문하느냐에 따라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마케팅이나 협상에도 다른 거죠. 그러니까 이제 등장하는 게 문간에 발 들여놓기 기법이라든가 문간에 머리 들이밀기 기법, 그런 설득 테크닉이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 그거죠. 문간에 머리 들이밀기 기법 같은 경우는 저희 어머니가 잘 쓰시는데, 저희 어머니가 대전 사시는데 제가 막내 아들이에요. 결혼도 늦게 했기 때문에 뭐 집안의 용돈이나 대소사의 비용은 제가 거의 다 된다고요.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가 돈이 필요하시면은 저한테 전화를 하시는 거예요. 야, 막내야, 이번에 뭐 하는데 돈이 좀 필요하다. 아니, 얼마나요?
야, 큰형이 이사를 하는데 3천만 원이 더 필요하단다. 아이, 큰형이 불경기에 그게 무슨 이사를 하고 막 그러냐고 말이죠. 그랬더니 야, 그래도 네가 좀 도와줘야 되지 않겠냐 그래. 아이고, 요즘에 저도 사업하다 안 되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좀 머리가 아파요. 그러니까 좀 기다려 보세요. 그러면 그랬더니 아, 네가 3천만 원 다 해달라는 소리가 아니야. 그럼요. 3천만 원이 더 드는데 큰형이 2,500만 원 해놨다더라. 그래요? 그럼 500만 원만 해드리면 돼요? 아니야. 둘째 형이 200만 원 해준대. 그럼 300만 원만 해드리면 돼? 그래, 300만 원 해줘. 아니, 3천만 원 얘기하다 300만 원 얘기하니까 이건 돈도 아닌 거예요, 이게. 알았어요. 보내드릴게요. 어디로 보내드려요? 늘 보내던 대로 보내라. 근데 저희 어머니는 3천만 원을 미리 그냥 부담을 딱 저한테 쥐어주고 원래 목표가 300만 원만 해서 그냥 이사하는데 이삿짐 비용하고 도배하는데 좀 도와주면 형제간에 좋지 않겠냐 해가지고 그러신 거예요. 근데 문간에 머리부터 들이미는 기법이에요. 아주 그냥 아주 비싼, 예를 들어 상품을 팔 때도 그거죠. 비싼 상품을 제시해 놓고 우리는 원래 판매하고자 하는 것은 그보다 좀 싸고 질적으로 좋은 건데 3천만 원 얘기해 놓고 300만 원 얘기하면 심리적으로 부담이 뚝 떨어진다. 이거 문간에 머리 들이밀기 기법이라 그래요. 근데 거꾸로도 있죠. 자, 차에다가 스티커 좀 붙여주세요. 에? 교통사고를 줄입시다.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달라면 95%가 붙여줍니다. 근데 여기는 그렇게 안 했어요. 그 다음에 가서 공장 앞에다가 입간판 좀 세워주세요. 사망사고를 줄입시다 하면 여기는 52%가 들어줘요. 세워줘요. 근데 여기는 똑같은 얘기를 하고 요구를 해도 그런 앞에 스티커 그런 과정이 없이 부탁을 하잖아요. 17%밖에 안 들어줘요. 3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걸 문간에 발 들여놓기 기법이라고 그래요. Foot in the door technique이라고. 그러니까 설득을 할 때도 무의식적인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다 보고 나면 아, 사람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합리적인 존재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자꾸 들죠, 그죠?